그러면은 자궁 절제술을 하면 임신을 못 하겠네요.
임신이 가능하죠. 미혼이신 분들은 항상 제일 우선으로 임신 출산이 가능한 거를 제일 우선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궁 근종 절제술을 하면 자연분만은 안 되는 건가요?
자궁에 칼자국이 나면은 기본적으로는 자연분만을 하지 않는 게 원칙이에요.
안녕하세요, 원장님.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교수님.
아니, 요즘도 이렇게 자궁 근종 환자들이 아직도 많으시다고 들었는데,
지금도 많고요. 점점 늘어나고 있습니다. 네. 더군다나 이제 요새 그 대학병원들에서 수술 못하기 때문에 연기돼가지고 많이 들어오세요.
그래서 자궁 적출술과 근종 절제술 두 가지가 있었잖아요.
네, 네, 그렇죠.
그거에 대해서 좀 다루고 싶어서.
이게 사실 굉장히 많이들 고민하시는 부분인 것 같아요. 어떤 병원에서는 자궁을 적출하라 그랬는데 혹만 떼도 되는 거냐. 이게 정답은 없는데 우리가 이제 기술이 좋아지면서 대부분 혹만 떼는 수술들이 그렇게 어려워지진 않았어요. 거의 모든 부분에서 저는 환자분이 원한다 그러면은 자궁 적출을 피할 수 있지 않나. 물론 이제 암은 예외예요. 근종이나 선근증에 한해서는 혹만 떼는 수술이 저는 나쁜 결정은 아닐 거다. 왜냐면은 결과가 좋고 그리고 걱정하실 만큼 재발을 하는 경우가 굉장히 드물거든요. 물론 이제 자궁이 있으면은 재발을 하는 경우가 있을 수 있지만 내가 이제 20살이다 이런 경우는 고민하진 않으실 거 아니에요. 한 40대 뭐 전후가 됐다. 그런 경우에는 20년, 30년 동안 생리를 해서 혹이 그 정도까지 커진 거기 때문에 남은 5년, 10년 동안 다시 수술해야 되는 경우가 생기는 경우가 많냐? 그러면 사실 많지는 않거든요.
그러면은 자궁 절제술을 하면 임신을 못 하겠네요.
임신이 가능하죠. 미혼이신 분들은 항상 제일 우선으로 임신 출산이 가능한 거를 제일 우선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충분히 가능합니다.
자궁 절제술은 어떻게 이루어지면서 주의할 점이 있을까요?
자궁이 이렇게 있는데 여기 이제 혹이 있다 그러면은 이렇게 이제 절개를 하면은 근종 같은 경우는 감자처럼 나오거든요. 이게 이제 내막층, 뭐 근육층, 장막층 이렇게 있다 그러면은 층별로 잘 꼬매주는 게 제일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근종이 여러 개 있는 경우에는 될 수 있는 대로 적은 흉터를 가지고 혹들 여러 개 꺼내는 게 나름 노하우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럼 자궁 적재술하고 자궁 근종 절제술하고는 어떤 차이가 있는 거예요?
이게 이렇게 혹이 있을 때 혹만 떼느냐 자궁을 다 드러내느냐 이런 차이가 있죠. 그래서 저도 이제 가끔 환자분이 나는 그동안도 여러 번 수술을 했었고 뭐 젊었을 때도 했었고 생리통이나 생리 너무 지긋지긋하다. 내가 1, 2%라도 재발될 가능성이 있다는 거에 대해서 너무 스트레스를 받는다. 그런 경우에는 사실은 자궁을 다 적출하는 게 좋고요. 그런 이제 예외적인 경우가 아니다 그러면은 혹만 떼더라도 대부분 목표는 충분히 이룰 수 있다. 생리 때 훨씬 편하거든요. 오늘 오신 분은 병원에서는 부분 적출을 얘기를 했는데 근종 절제술로 알고 계신 분이 있더라고요. 자궁을 이렇게 통째로 드러내는 게 있고 거의 다 드러내는데 입구 부분만 남기는 게 있고, 그런 수술은 다 자궁 적출에 들어가는 거고요. 보통 이제 제가 많이 하는 수술은 근종이든 선근증이든 혹이 있으면 혹만 제거하는 수술을 저는 많이 하고 있습니다.
자궁 근종 절제술을 하면 자연분만은 안 되는 건가요?
자궁에 칼자국이 나면은 기본적으로는 자연분만을 하지 않는 게 원칙이에요. 근데 예외적인 경우는 근종이 이렇게 눈사람처럼 볼록 튀어나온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은 자궁의 본체에 거의 영향이 없다고 보면은 그런 경우는 사실은 자연분만도 가능합니다. 그렇지만 기본적으로 대부분 혹들이 자궁 안에 파묻혀 있기 때문에 약간 파내듯이 꺼낸 근종들은 괜찮을 수도 있는데 한 뭐 1% 미만에서 진통 때 찢어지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그런 분들은 항상 제왕절개 하는 게 원칙이에요. 제가 20년 아기 받으면서 딱 한 케이스 봤어요. 어떤 경우냐면은 이 34주인데 병원에 오셨는데 배가 아파하는데 너무 초음파도 이상이 없고 애기 태동 검사도 괜찮은데 아파하는 게 양상이 틀려서 인근에 이제 대학병원에 이상하니까 한번 가보시라고 했거든요. 그랬더니 대학병원에서도 봤더니 초음파도 봐도 이상이 없고 자궁 수축도 없어. 근데 이제 다음날까지 계속 아파하다가 좀 덜 아플 때 얼른 MRI를 찍었더니 이분이 이제 젊었을 때 근종 수술을 받으셨던 분인데 진통을 안 겪었는데도 커지다가 그 부분이 자연스럽게 찢어진 거예요. MRI를 발견돼서 수술해서 엄마랑 애기는 다 건강하긴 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방금 말씀드린 경우가 근종 수술을 받았을 때 제일 조심하고 무서워하는 경우인데 흔한 건 아니거든요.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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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문 경우이기 때문에 그런 것들은 너무 걱정 안 하셔도 괜찮습니다.
그럼 근종 수술을 하기 전에 임신을 하면 위험하고 그런 게 있나요?
근데 보통 그렇진 않아요. 저희는 이제 산부인과 의사이기 때문에 임신 출산을 항상 최우선으로 생각을 하거든요. 임신이 잘 될 수 있고 임신 때 오히려 더 나쁜 일이 안 생기게 하기 위해서 하는 거기 때문에 그런 거는 사실은 걱정을 안 하셔도 돼요. 제가 말씀드린 경우 굉장히 예외적인 경우고 그거보다 도움이 되는 일들이 아마 훨씬 많겠죠. 좋은 일들이 훨씬 더 많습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해야 되는 경우다 그러면은 너무 이제 미루고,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 5cm 대 하는 게 10cm 대서 하는 것보다는 훨씬 더 데미지가 적거든요. 너무 무서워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자궁 근종 절제술의 단점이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
재발할 수 있다는 거. <laughs> 하지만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나이 요소가 있기 때문에 내가 20살에 뭐 한 10개 있는 근종을 뗐다 그러면은 살면서 내가 한두 번은 수술을 할 수 있다고 보면 되는 거고, 내가 40 중반 후반인데 근종이 뭐 큰 게 있다 이런 분들은 그 수술이 마지막 수술이 될 가능성이 높은 거죠.
여러 개가 있다고 하면 그걸 또 다 제거하기가 어렵겠네요.
근종을 뭐 10개, 20개, 50개, 100개 떼는 경우도 있거든요. 운이 좋으면 거의 안 남아요. 근데 보통은 이제 한 10개를 열심히 떼더라도 몇 개가 남는 경우는 있을 수 있겠죠. 근데 그런 경우는 이제 보통 증상에 영향이 없는 것들, 만약에 이제 아기를 낳으셔야 되는 분이다 그러면은 작은 게 하나 남더라도 자궁의 상처를 없애는 게 좀 우선이 되니까 좀 차이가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럼 근종을 계속 놔두면 암으로도 발전할 수도 있죠.
보통 그러진 않아요.
아, 그래요?
네네네네. 암은 암이고 혹은 혹인데 이게 근종처럼 생긴 암이 굉장히 드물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모든 산부인과 의사의 숙제입니다. 그렇지만 암은 굉장히 드물다. 이 자궁이 이렇게 생겼으면은 이 안쪽에 가까운 것부터 톡 튀어나온 것부터 점점 바깥쪽으로 나가서 바깥쪽으로 튀어나온 것까지 근종 위치에 따라서 분류를 할 수가 있고, 이 안쪽에 작은 것들은 사실 자궁경으로 제거할 수도 있거든요. 근데 이제 사실은 저는 그 자궁경을 그렇게 선호하지 않는 경우가, 이게 은근히 안에서 떼기가 쉽지 않아요. 보통 한 1cm, 2cm까지는 괜찮은데 3, 4cm는 안에서 떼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왜냐면 여기가 공간이 없기 때문에 계속 어떻게 보면 약간 긁어내는 편이라 숙달된 사람이 하더라도 자궁에 손상될 가능성이 많고요. 근데 그런 일이 누구나 있을 수가 있어요. 제가 해봐도 어렵기 때문에 저는 이제 웬만큼 치료를 해야 되는 혹이고, 진짜 안쪽에 자궁경하기 좋은 케이스가 아니다 그러면은 복부로 접근을 해서 하는 게 오히려 여러모로 안전하지 않나, 솔직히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오늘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 원장님.
아우, 네네네.
고생하셨습니다.
전문 분야라 너무 말이 많았습니다. 네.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